예, 우리는 꽃터널을 지나갑니다. 양쪽에 다 진달래꽃입니다. 좀 부족한 점도 있지만 또 행복한 점도 많습니다. 긍정적인 면을 보고 살아야겠지요.
얘들도 이제 꽃대를 맸네.
철쭉들. 아이고, 여봐라, 키 큰 진달래. 모두가 다 슬픈 일도 있고 행복한 일도 있습니다. 인간의 사는 삶이라는 게 좋은 것보다 나쁜 점이 많기 마련이죠. 그렇지만 이렇게 소소하고 작은 것에 행복을 느끼고 또 사랑을 느끼면서 강아지, 견공, 댕댕이, 고양이 뭐 이런 사소한 것에서도 사랑과 행복을 느끼면서 인생을 살아야죠. 특별한 게 있겠습니까? 소소한 행복이란 말 참 많잖아요. 그죠? 동백꽃은 이제 다 떨어졌을란가? 동백꽃이 가면 진달래가 오고, 진달래가 가면 벚꽃이 오고, 그래 그렇게 도는 거죠. 예, 새순이 이렇게 새순이 올라옵니다. 다음 철쭉 차례, 4월달 철쭉 차례. <laughs> 아직은 동백의 붉은 색이 조금은 또 있습니다. 아직은. 그냥 떠나기는 아쉬운지 아직도 늦게 피는 것들은 있습니다. 뭐 모든 게 영원한 것은 없지요. 이렇게 그 아름답던 것이 이렇게 퇴색이 되었습니다. 아유, 아름답던 것들이 퇴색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이치지요. <laughs> 그렇지만 아직은 봐줄만 합니다. 나무숲 사이로 도시의 야경들이 은은하게 보입니다. 여기서는 달빛이 참 아름답게 보여요. 이 자리에서. 바람이 또 살살 불더니 방향을 또 옮겨서 이동하니까 또 바람이 또 살 멈추네.
까미야, 까미야, 어서 와. 이렇게 벚꽃들이 이제 낮에 보면 이제 막 덮어 쓰는 거지, 좀 있으면.
아, 많이 폈네.
벚꽃과 도시 불빛, 숲속에서 바라보는 벚꽃 사이로 보는 도시 야경. 요 view가 예쁘더라고.
봄이야, 어디 갔노?
핀란드에서 유명한 탱고입니다. Tähdet meren yöllä, 미르시아 루베리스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탱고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아마 들어본 적이 없는 노래일 겁니다. 우리가 탱고라 그러면은 대부분이 라틴 탱고를 생각하시는데, 북유럽에도 멋진 탱고 리듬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핀란드에 탱고가 많이 있습니다.
북유럽의 전형적인 왈츠 리듬처럼 탱고도 남유럽이란다, 라틴처럼 찐득거리지가 않고 탱고도 힘차게 느껴집니다. 아름다운 봄밤에 참 멋진 음악, 또 우리 또 행복한 사랑하는 가족들, 정말 행복한 봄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모두 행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우리 백구흑구.
Sinun luoksesi soudan yli väkivän vein. Sinut rakkaani noudan on enigmillisein. Starlight night over Pacific Sea, moonlight over the ocean.
제가 탱고를 통틀어서 가장 좋아하는 탱고가 이 노래입니다.
I'll be there where my true love will be. Waves are gently in motion.
유튜브에도 안 나오는 노래입니다. 브라보. 야심한 밤에 이래 산보 나와서 음악 들으니까 그 옛날에 청소년 시절의 영화 깊은 밤 깊은 곳의 제목이 생각납니다. 내용은 전혀 다르지만 <laughs> 제목은 깊은 밤 깊은 곳에. 야경이 참 아름답습니다. 까미야.
코코도 같이 오면 좋은데 코코는 성질이 까다로워 가지고 같이 산책 잘 못하지. 코코 성질 더러워.
어울릴 수가 없다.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 먼 친구 코코.
코코도 나이가 제법 들었을 텐데.
코코도 이제 나이 좀 먹었지. 중후하지.
야들하고 나이 비슷하지?
아니, 야들보다 조금 어려야, 한두 살. 코코가 조금 더 뒤에 왔어. 나는 코코보다 고양이 별이 생각난다. 별이. 누나가 열병해가 죽고 섭섭해가지고 울던 생각도 나고. 아유, 우리도 말만 들어도 서운한데, 그자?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노. 우리 별이 있을 때만 해도 우리 까미봄이 없었잖아.
응.
그래 우리가 그 마음을 모르지. 지금은 알지만. 그때 명사장 그 개 교통사고 나서 죽었다고 비웃고 그랬다 아이가. 우리가 그 입장이 안 돼 보니까 그런 거지. 지금은 야들 뭐 교통사고는 고사하고 뭐 콧물만 흘려도 뭐 그자 어디 아픈가 하고.
그러고 보면 고양이는 그렇게 오래 못 사나 봐.
열병을 많이 해요. 고양이과 동물들이 전염병을 많이 해요.
저 집에 고양이 죽었잖아.
그래. 아, 그거 그 이름이 뭐고? 망미동의 고양이.
응.
가도 결국 뭐고 개나리 보침 싸가 댕기다가 아, 병을 얻어가 죽었다 이거. 그 집에서 주는 밥 먹고 나엘이 집에서 주는 밥 먹고 예방접종 맞고 이러면 좀 오래 사는데, 마 지가 개나리 보침 싸가 나가마 그 전염을 하는 거라, 고양이과 동물들은.
나일이, 나일이, 나일이. 라일이, 나일이가 아니라 라일이다.
라엘이는 또 아가 종자도 괜찮아 보이는데 그래 오래 못 살고.
근데 번식은 많이 했잖아. <laughs>
부댕이 번식은 많이 했는데 어쨌든 개나 고양이나 야들도 몰라서 그러지.
너 위에 산에 가면 있다. 다 새끼들.
야들도 개나리 보침 싸는 순간 있잖아. 뭐 그 심산사상충에 뭐 오래 못 살아. 사람들이 약 먹이고 뭐 같이 깨끗하게 하고 하니까 오래 살지. 하여튼 너들은 집 나갈 생각하지 마라. 고양이 나엘이 나가가지고 그때 나엘이 있을 때 야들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laughs> 나엘이 보고 까미가 짖고 그랬는데, 너가 보따리 싸마 그 개나리 보침 싸는 순간 너희들은 오래 못 산다.
야들이야 뭐 우리 곁에서 뭐 멀리도 떨어지지도 않는데.
아이고, 그 나엘이는 그네 개나리 보침 싸가 뭐 보름에 한 번씩 집에 왔다가 뭐 새끼 데리고 왔다가 몇 번 그 가디만은 그만 전염병 걸려가지고.
딱지가 없어요 안 그러나.
얘네들은 짝지가 있잖아.
봄이는 뭐 마누라도 있고, 까미는 뭐, 봄이는 신랑도 있고, 뭐 보따리 싸가 나갈 일이 없어. 까미야, 어제 그 쥐를 그래, 그 꼬리만 그래 물었냐? 가 그래 꼬리 띄놓고 그래 들어가더나. 와, 벚꽃나무 크다. 남의 낮에 보면 진짜 부산말로 엄청 싫었겠다. 자, 저희들 또 하루를 마감하고 천천히 하산합니다. 사랑하는 구독자님, 편안하게 잘 주무세요. 내일 또 새로운 날 만나세요. 야, 송화 생기는 거 봐라, 송화. 솔방울도 생기고 송화도 생긴다, 야. 밤새 소리. 아까부터 밤새 소리 나더라고. 아, 밤하늘의 달. 저 서가 있다, 저게. 꼬랑지, 이제 빗자루 꼬랑지를 해가지고. 아, 신난다.